안녕하십니까. 우리 오늘 구월 십육일 오후 시간입니다. 고린도 후서 선포 맛보기 삼십이 강째인데요. 오늘은 고린도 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 거기 핵심은 흐리스토스의 그 유무, 유무가 이제 서신이라는 뜻이죠. 흐리스토스에 관련한 유무다. 흐리스토스 유무다 하는 요 말씀에 대해서 새겨보겠습니다. 자, 삼 장 일 절만 한번 읽어볼까요? Ἀρχόμεθα πάλιν ἑαυτοὺς συνιστάνειν εἰ μὴ χρήζομεν ὅστινες συστατικὸν ἐπιστολῶν πρὸς ὑμᾶς ἢ ἐξ ὑμῶν συστατικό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로 보면 앞에 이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제 변증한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음, 변증한 내용. 왜 내가 직접 아직 가지 못하느냐? 가지 못한 것 때문에 또 이러저런 또 구설수, 입방아 찢는 자들이 그 원수, 진리의 원수들이 있겠고, 아무튼 이러 저런 것 통해서 아무튼 말꼬리 잡고 그렇게 뒤 흔드는 자들이 있, 있었던 거죠. 그런 것을 놓고 지금 이렇게 유무, 서찰 형식으로 지금 자신을 변호하는 거예요. 파울로스 일행을. 그래서 여기 보니까 우리가, 그렇죠. 예. 이게 꼭 꼬랑지가 긴 거니까 일명 deponent 동사다. 즉 짧은 꼬린 능동 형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재귀태란 말이죠. 그래서 이게 좀 아, 고조가 되어 있는 거예요. 원래 이제 그런 말 짧은 꼬랑지밖에 없어요. 이게 아, 아로는 이제 시작한다, 뭐 비롯한다 그런 뜻이죠. 그렇죠? 자름한다. 우리가 몸소 시작한단 말이냐? 시작하냐? 아, 아주 도발적인 물음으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 절까지 놓고 보게 되면 굉장히 아주 갑자기 분위기를 바꿔서 이 질문 형식으로 맞받아 쳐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이 좀 강렬했다. 원수들의 도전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낀 거예요. 우리가 시작한단 말이냐? πάλιν, 다시금, 어? 자신들을, 요거 우리 그 자신들을, 스스로들을 뭐 하는 거를 쉰 이스타네인 부정사꼴이죠. 이거 ἀρχόμεθα 요 동산 이제 보조해가지고 더 하나 필요해서 이렇게 부정사꼴을 써요. 쉰은 함께 또는 강조하는 거고 이스타는 세운다는 거예요. 함께 세운다. 음?
확고하게 세운다. 이게 에, 합성 낱말이 돼가지고 뭐냐면 우리 뭐 추천한다, 뭐 천거한다, 소개한다 그런 뜻 있지 않습니까? 세우는데 우리가 함께 세운다는 말이에요. 여기 이제 오메타가 있으니까 쉰자 있는 이 낱말을 자연속으로 썼고 꼭 이게 뭐 함께라는 말로만 번역할 필요는 없지만 강조하는 뉘앙스도 있지만 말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세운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들을 민다, 천거한다. 아주 그러니까 자신들을 변호하기 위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제 술수를 쓰는 걸 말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다시금 자신들을 정말 이렇게 밀어 세운단 말이냐, 함께 세워낸단 말이냐, 추천한단 말이냐, 이렇게 하나 의문 딱 던지고 그 다음 또 이제 두 번째 문장이 또 이렇게 의문문이에요. 그렇죠? A 뭐 설사 뭐 얼투 하는 그런 이제 뉘앙스에 대한 매 매가 있고 이렇게 물음표가 있으면 이게 매는 부정적인 결론, 부정적인 대답을 전제하는 거죠. 우리가 이게 지금 다 아르호메사나 흐레조면 이게 다 현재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늘 어떤 그 상태를 가리키죠. 여기 흐레는 뭐가 어떤 나위, 쓸턱, 쉬말로 필요, 필요, 그렇죠? 우리가 필요가 얼투, 우리가 피, 필요가 있단 말이냐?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다고? 이런 말로 이제 표시한 거야. 마치 어떤 이들처럼, 그러니까 이런 그 어떤 누구를 천거하고 어떤 필요성을 내세우면서 그런 사람들이 늘 있는 거를 여기 전제는 호스티네스. 쉬 스타틱은 요거에, 요거에 이제 형용사형이죠. 그렇죠? 천거하는 싹 미는 서신들, 그렇죠? 요런 서신, 이 유무의 종류, 그렇죠? 그 미는 추천하는 그런 편지들에 관련된 거, 그, 그런 걸 우리가 필요하다고? 아니란 뜻이죠, 이게요. 음? 너희에게로 말이죠. 또는 여기에 애짝을 하나, 또는 너희로부터, 너희에게서, 너희로부터 천거하는 함께 미는 여기 뒤에 이제 에피스톨리 그런 것이라냐 아니라는 거지 이게요. 너희들을 향해서도 아니고 너희들로부터도 이런 무슨 천거하는 미는 그런 예, 서찰들 그, 그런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내가 지금 지금 편지로 어떤 어떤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변호하고 이렇게 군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말이에요. 여기가 좀 이제 사 번 들으면 요거 A자를 갖다가 여기 있는 말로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썼어요. 자유주의자들의 비평 원문 편집본이란 말이에요. 요거요. 요거. 이걸 근데 제가 이제 깔뱅의 번역을 보니까, 깔뱅의 그 라틴역을 보니까 num quid sicuti quidam 이렇게 지금 제가 번역한 거랑 똑같이 그 요거 αὐτο자가 없잖아요. 이 αὐτο가 헬라말로 이렇게 된 거, 이게 또는 자예요. 또는. 근데 깔뱅의 라틴 번역엔 없잖아요. 근데 불가타, 로마 카톨릭의 라틴 성경인 이 불가타인 여기에다가 뭐를 써놨겠어요? αὐτο자가 여기 있, 있다고 이렇게 해요. 깔뱅은 그래서 불가타도 극복한 사람이에요. 예. 예. 나머지 뭐 대개 뭐 큰 차이가 없, 없다고 쳐도 요거 αὐτο자를 여기다가 첨가해놨다. αὐτ. 이게 우리말 번역이랑 오늘날 번역이 전부 다 이걸 αὐτο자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원문을 이런 εἰμι 원문이 아니고 에자를 썼어요. 에, εἰμι, 흐레조메 이렇게 좀 그런 식으로 A자나 A자나 살짝 요거 바꾸기 참 쉽죠. 그러니까 이렇게 의문문 던지고 또 하나 여기 그러니까 이런 의문문 하나도 되고 또 이런 의문 하나, 그렇죠? 요거 또는 자니까 요거를 붙이려면 여기다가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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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하나 부, 붙여 놨어야지. 그러니까 이런 문장 부호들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특상 아주 그런 아주 극, 극소수 문장 이쪽으로 저쪽으로 번역될 수 있는 그런 거는 문맥이 통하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 반어법으로 질문법으로 아주 강력하게 공격을 해댄 거예요. 그 가, 가짜 원수들한테. 자, 여기 이제 말하는 너희들이야말로 인칭대명사 속에서 있다. 너희들이야말로 이다. 여기 앞에 여기 도치가 된 거예요. 우리 그 유무다 이거죠. 어? 우리 그 유무로 니들이야말로 있구나. 아주 선언해버린 거잖아요. 그렇죠? 음. 여기 이건 N자는 강조된 거고 좀 예, 그런 말 쓴다. 아주 아주 싹, 예, 싹 적혀져 와 있는 상태. 이게 지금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 여기 바로 이제 에피스톨레가 지금 여성 단수니까 이거 에자를 해서 이렇게 싹 쓴 거예요. N자는 강조해 그냥 쓴다 정도 아니고 싹 아주 팍 적혀져 와 있는 거다. 이게 수동분사라고. 어디 안에 적혀있지? 우리 마음판들 안에 쫙 적혀져 있는 우리의 그 유무라는 거예요. 서신. 니들이야말로 우리 그 마음판에 적혀있는데 무슨 무슨 이, 이따위 술수를 썼겠냐는 말이죠. 그리고 앞에 물음법으로 아주 반어법 쓰면서 여기다 확실히 밝힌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 유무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이게 γινωσκόμεναι, 그 다음에 ἀνα γινωσκόμεναι, 그렇죠? 예. γινώσκω는 이제 안다는 거고 ἀνά는 부, 부, 붙이면 이제 읽는다. 이게 다 현재 분사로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알게 되어져 와 있는 거. 그 다음에 읽어져 와 있는 거. 누구 아래서? 모든 사람들 안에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중이고 읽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휘포가 있어가지고 휘포가 있으니 여기 이제 수동분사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들 아래서 알게 되어지고 있는 거고 읽혀지고 있는 바로 그 유무가 우리 마음들, 우리 마음들 안에 콱 적혀와 있는 중이라는 거죠. 현재 완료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시간의 과정으로 증거하고 너희들이야말로 ἡ ἐπιστολή ἡμῶν으로 있단 말이에요. 어? 근데 무슨 저 천거하는 편지를 쓰니 뭐 이런 거니 말도 안 된다는 소리 하는 거죠. 그 다음 삼 장 삼 절. φανερούμενοι. 예, 요게 지금 현, 저, 현재 분사잖아요. 현재 분사의 상태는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요거 ὅτι에 대해서, 음? ὅτι에 대해서 깔뱅은 여기 둠, 둠이라는 말을 덧붙여가지고 요거 이제 분사 형태의 그 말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둠은 이제 어떤 동안을 말하는데 이것 또한 그 불가타에서는 예, 끄보니암자를 써가지고 원인을 가리켜 요거를 요 ὅτι라는 전치사를 끄보니암 해가지고 뭐 때문에 그런 말을 쓰는 거예요. 여기 물론 φανερῶν 이제 이렇게 밝히는 거, 드러내는 거, 나, 나타내 보인다는 그런 뜻인데 이건 뭐 서로 뭐 따, 다른 단어를 썼지만 깔뱅은 요걸 갖다 요 부, 분사구문이죠. 이렇게 나, 나타내는 동안 이건 저, 저는 이거 이제 드, 드러내지는 요거 오이자가 바로 누구죠? 이게 편지가 아닙니다. 이건 오이. 그래서 여기 너희라고 하는 이 코린토스 교회 성도들, 예, 걔네들한테 드러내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뭐가 여기 이거 이거 서신의 내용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저 요걸 강조하는 말로 저는 요걸 이제 번역하는 거예요. 깔뱅은 그런 동안에 하니까 제가 본 거랑 대동소이한데 그 까닭을 하는 건 불같아. 우리말도 요거 불같아 비스무리하게 하게 한글 성경이 돼 있다는 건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원문 편집 그 성격이 이미 천구백십일 년인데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미. 한국 번역은 정통 개혁자들의 전통을 따른 번역 성경이 아니고 자유주의자들이 변질된 그 원문 성경. 그러니까 벌써 십팔 세기 말 십구 세기 초에 들어온 선교사들의 신학은 교회가 배교한 원문 비평이 완전히 성경 번역을 사로잡은 뒤에 그 이미 천팔백팔십일 년에 이미 웨스트코트 홀트가 이거 다 이미 번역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 전부터 계속 이제 개혁자들 뒤에 벌써 십칠 세기부터 원문 비평, 뭐 문소설 따위부터 해서 계속해서 지금 삼백 년 된 뒤에 그런 신학다운 신학도 하지 못한 아이들이 와가지고 번역을 했던 거예요. 한심하죠? 그리고 지금 뭐 계속 뭐 그 한글 개혁을 좀 더 똑바로 한다고 개역 개정판 나왔지만 전부 더, 더 그냥 원문 비평자들의 그 썰들로 완전히 도배가 돼 있는 게 한글 개역 개정판 성경입니다. 어떻게 하시렵니까? 그러니까 참으로 너희들이 있도다 이로다 에피스톨레 유무 서신 흐리스토스의 유무로 있다 이거야. 유무이단 말이죠. 유무로 있다. 너희들이야말로 흐리스토스의 서신이에요. 어? 그, 그게 우리 그 우리의 그 서신, 요거 그자 우리의 그 서신으로 너희들이 있다. 여기엔 그리스도의 서신으로 너희가 있다는 이것이 나타내져 와 있는 이들이란 말이에요. 나타내진, 나타내지는, 그렇죠? 드러내지는 이들이다. 그러니까 그 코린토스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이거 흐리스토스의 에피스톨레 계시에 대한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편지 이런 유무라고 하는 것을 비유로 표현했어요. 그럼 이게 어떤 거냐? 이게 지금 에피스톨레가 여성 여성 단수는 디아 코네 테이사에 이거 에피스톨레를 설명을 해. 디아코네오는 이제 시중든다, 봉사한다, 집사 노릇한다는 거죠. 이게 테이가 있어가지고 부정과거 분사란 말이에요. 어? 처음부터 확, 확고한 거죠. 예. 시중 되는, 예, 시중된 에피스톨레란 말이에요. 휘포 휘몬, 우리 아래서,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 아래서 시중된 흐리스토스의 서신이라니까요. 예, 이 서신의 용도가 우리로 말미암아 된 건데 대상은 흐리스토스에 대한 봉사, 시중. 그래서 뒤에 두, 두 가지 말로 이제 설명하지. 지금 서신에 대해서 설명해. 싹 적혀와 있는 거. 현재 완료분사. 뭐 아닌 거로 멜라니, 까, 깜댕이, 즉 먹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아마 그때도 좀, 좀 글씨를 깔망 멜라니로 한 게 아니다. 반대로 오히려 푸뉴마티 얼, 하나님의 얼로, 어떤 하나님? 살아있는, 살아계시는 중인 하나님의 얼로 쭉 적혀와 있는 거라는 거. 이 흐리스토스의 에피스톨레가 이게 이미 여기 디아코네테이사는 딱 한 번 섬김으로 변함없이 끝, 끝장을 본 역사의 사실 실제로 코린토스 교회가 이 우리라고 하는 파울로스 일행한테 말씀 받은 사실을 역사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아니다 말이지. 어디 안에 파, 판때기 돌멩이로 만든 판때기 안에 그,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어떤 판때기 안에 오히려 어떤 거죠? 살, 살, 살에 속해 있는 살로 된 마음, 마음, 예. 살로 된 마음 판때기 안에 적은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앞에 이런 우리가 다시 우리 자신들을 이렇게 추, 추천, 저, 추천하는 것을 시작하고 있단 말이냐? 아니라는 거지, 지금까지. 그러니까 그 앞에 이제 그 변, 변증한 거 있잖아요. 어디, 어떤 지역에서 어떻게 했다는 말을 한 거를 다시 한번 뒷받침하기 위해서 고린도서 삼 장 일, 이, 삼 절을 쓰면서 사 절부터 아주 폭, 폭발적으로 나가서 음? 사 장, 오 장, 육 장까지 그냥 저기 뭐 칠, 저 뭐 칠 장까지 쉴 틈 없이 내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문맥의 흐름을 이걸 읽는 것이 마땅하겠습니다. 이런 깔뱅이 본 원문, 깔뱅이 본 원문 직역 성경의 원리가 분명히 깔뱅이 라틴 번역 가운데 살아있는데 이 부, 불가타는 또 음? 어디야? 음? 여기 이제 앞에다가 또 et라고 하는 말을 썼나 여기다? 아, 여기다가 썼나? 여기다가 썼나? Et라고 하는 뜻은 이것도 새로운 문장이 두, 비, 두 비, 빗댄 것을 et라고 하는 말을 넣어서 또 문장을 또 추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가타가 원문 직역이 아니고 축소 내지는 덧붙인 말로 쫙 돼 있는 게 라틴 불가타 로마 카톨릭의 엉터리 가짜 성경 번역이 되겠습니다. 깔뱅의 라틴 번역은 로마 카톨릭을 격파한 정말 생명 걸고 번역한 건데 그게 어디에 나타나 있다고요? 주석책에 있어요. 사십여 권 주석을 하면서 이렇게 라틴으로, 그 다음에 또 다, 다시 말씀 선포 겸해서 부, 불어로 번역을 끊임없이 손대다가 미완성으로 마, 마친 거죠. 라틴도 다, 다 한 건 아니야. 다 주석을 하고 다 했으면 라틴으로 다 했겠는데 필요한 만큼은 다 했으니까 넉넉한 거예요. 그래서 이 라틴으로 된 그 성경을 지금 출판하질 않잖아요. 이거 왜 깔뱅의 불어 성경, 그 다음에 라틴 번역 성경을 출판해서 널리 퍼뜨리지 못하는지, 기독교 강요처럼 말입니다. 안타까운 거예요. 깔뱅의 번역을 모르면 깔뱅 신학을 잘 몰라요. 깔뱅의 성경관의 진술을 모르는 사람이고 그 주석이나 설교에 대한 값어치가 반감되고 오해를 야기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아무튼 흐리스토스 유무가 어떤 것인지 파울로스가 사도 권위로 일찍이 코린토스 교회에게 선포한 그 말씀, 그 말씀을 받은 성도들을 증거 삼아서 이런 말 저런 말하고 뭐 무슨 술을 술을 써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는 말을 일축시키는, 음? 그 진리의 원수들이 있었던 코린토스 교회의 통렬한 선포가 바로 이 코린토스 서신으로 된 말씀이 되겠습니다. 잘 한번 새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